중랑구 상봉동 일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서울시 봉제 스마트앵커 대상지에 선정됐습니다.
하지만 민간부지 매입이 지연되면서 난항을 겪었는데요. 최근 중랑구가 민간부지 매입을 완료하고 스마트앵커 건설을 위한 실시 설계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중랑구 상봉동 일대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봉제 스마트앵커 건설 대상지로 선정된 곳입니다. 하지만 대상지 일부인 고물상 부지 매입이 안 되면서 사업 추진에 차질을 겪었던 상황. 결국 중랑구는 국토부에 공익사업으로 인정해달라고 의뢰했고, 의뢰가 받아들여져 민간 소유의 고물상 부지를 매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대상지로 선정을 받고 어, 제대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왔는데요. 그 과정에 이제 어, 일부 토지 확보가 조금 늦어져서 국토부 이제 사유지가 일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국토부로부터 이제 공익사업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한 일 년 정도 어, 늦어진 상태입니다.
중랑구 봉제 스마트앵커 건설 사업이 본 궤도에 오르게 됐습니다. 일 년 이상 끌었던 민간부지 매입을 완료하면서 핵심 난관을 없앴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스마트 앵커를 짓기 위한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 최근에는 주민 설명회도 열어 건물 개방감 확보와 주민 이용시설 설치 등의 의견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반영된 설계가 연말쯤 마무리되면 내년 초 착공할 수 있을 것으로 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봉제 스마트 앵커는 지하 사 층, 지상 칠 층으로 연면적 팔천삼백여 제곱미터 규모입니다.
하나는 쾌적한 입주 공간과 저렴한 입주 공간, 두 번째로는 현대화된 생산 설비, 세 번째로는 입주한 기업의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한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어, 봉제 산업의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존의 이제 고부가가치 산업으로의 전환을 할 수 있는 어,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스마트 앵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한편 중랑구는 스마트 앵커가 지어지면 공간 배치와 운영은 어떻게 할 것인지, 어느 기업들을 입주시킬 건지 등을 두고도 용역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 임대료는 시세의 구십 퍼센트를 생각하고 있고 디자인과 생산, 유통까지 어우러지는 네트워크 구축에 힘을 쏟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중랑 봉제 스마트 앵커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